그리고 대망의 빅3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지사니다의 김문수, 홍찍자지 홍준표, 그리고 윤통의 황태자이자 배신자 한동훈, 이 세 분입니다.
먼저 이제 한동훈 전 대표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역 의원들이 진짜 많이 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찬성하는 어떤 상식적으로 보이는 의원들은 거기 다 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내 이 반탄 세력들에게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 진짜 한동훈이 강해 보이고 이재명을 잡을 것 같으면 아무리 반탄 세력이고 뭐고 이제 뭉치게 되거든요. 당원들이건 의원들이건.
그죠, 그죠.
근데 지금 솔직히 그런 기세나 이런 희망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뭐 한동훈 지금 뭐 좋은 메시지를 내는 것 같지도 않고 약간 좀 비실비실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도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수 내에서는 배신자로 찍히고 외부에서는 윤석열 정부 황태자로 또 찍혀있죠. <laughs> 엄청 억울한 거거든요, 자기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근데 뭐 억울하면 뭐 어떡합니까? 뭐 남들이 그렇다는데.
그렇죠. 정치가 남들이 봐주는 건데.
예, 내부에서는 밉상으로 찍혀있고 최종 후보로 나서도 이재명을 이길 가능성이 적다. 이것이 현재 한동훈 대표가 시원치 않아 보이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검사가 사고를 쳤는데 또 후배가 바로 대통령이 되는 그림이 잘 그려지지가 않죠.
이것도 있네요. 황태자일 뿐만 아니라 또 윤석열과 똑같은 검사 출신 정치인이라는 거.
그렇죠. 어떤 그 비슷한 면모도 보이고 뭐 잘생긴 윤석열 뭐 이런 조롱도 사실 받았었잖아요.
네. 네. 그죠.
술 안 먹는 윤석열.
<laughs> 네.
아무튼 그 뭐 아까도 말했지만 압도적인 인기로 뭐 국힘 지지층한테 뭐 미워도 다시 한 번을 찾게 할 수도 없고 어떻게 최종 2인까지는 이 찬탄표를 긁어 모아서 갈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렇게 둘이 붙는다고 저는 반탄 후보와 대결해서 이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뭐 확실한 승리 카드가 아닌 이상. 예.
네네.
근데 뭐 지금까지 한동훈 후보 얘기만 했는데, 예, 한동훈 후보는 별개로 치더라도 저는 친한계파가 좀 심하게 말하면 좀 가짠습니다, 진짜.
<laughs>
예. 언제부터 지들이 그렇게 개혁적이었습니까? 이제 와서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면 뭐합니까? 말 그대로 만시지탄입니다. 예?
그렇죠.
니들이 지금 하는 거 3년 전에 훨씬 더 잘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때 철저히 친한, 지금 친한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철저히 주류의 편에서 지려 밟았던 거거든요. 그 잘했던 사람을.
네네.
예? 김근식, 김종혁, 배현진 뭐 이런 사람들인데, 예.
네네.
친윤은 일관성이라도 있는데 친한의 작태를 보고 있으면 진짜 가짠습니다. 친윤과 같이 함께 멸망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저만큼이나 이제 친한동훈 계파를 싫어하실 것 같은 분이 계신데요. 보수의 적자이지만 <laughs> 영원한 독고다이 홍준표 후보입니다.
홍 후보에 대해서는 권수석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확실한 건 이 사람은 웃깁니다.
아, 제일 웃겨. 진짜. 예.
웃긴 건 저는 진짜 중요한 자산이라 생각해요.
네. 이경규보다 웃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무튼 유력 대선 주자로서 미워할 수 없는 매력이 있다는 건 진짜 엄청난 가점으로 봅니다. 근데 저는 거기까지라고 보는 게, 저는 정말 2022년 대선은 윤석열보다 홍준표가 나왔을 것 같아요. 나왔으면 더 쉽게 이겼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됐잖아요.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홍준표가 뭐 어떤 대안을 보이거나 뭐 용기 있게 비판을 하거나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코박홍이라는 별명도
아, 그렇죠. 저도 김선수 덕에 봤는데.
생기기도 했는데 홍 시장님도 독고다이인 것 같지만, 예, 대의를 위해서 그 강성지지층의 심기를 거스르는 이런 어떤 용기 있는 행동은 하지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계엄 때도 계엄을 옹호하지는 않지만 또 탄핵에는 반대하는 이런 각기도 이중적인 스탠스를 보여주셨거든요.
네네. 그쵸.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이번 대선에서 여느 반탄 후보와 다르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반탄 후보인데 거기에 특유의 익살과 어떤 기세로 한 지지율 한 5% 정도 추가하는 수준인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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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여름에 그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을 비호하면서 뭐 그런 말 했어요. 아내도 못 지키는 사람이 국민을 어떻게 지키냐면서 한동훈 배신자다 하는 발언도 그 당시 당내 입지를 위해서 좋은 수였을 수도 있지만 이제 와서 보니 대통령감 아니라는 생각만 저는 사실 그때부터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뭐 그렇다면 현재 어쨌든 국힘 지지자들한테 인기 1위, 참 나이 75살이 다다라서 인기 1위를 차지한 <laughs> 김문수, 전 뭐라고 표현해요? 전 도지사? 뭐 현 장관이죠.
전 예, 예, 그죠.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또 제가 김문수 지역구에만 10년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laughs>
그땐 진짜 의정활동 1위, 뭐 가장 청렴한 국회의원, 맨날 신문에 나오고 진심으로 진짜 부천 시민들이 <laughs> 자랑스러워하는 의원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삼선까지 하셨죠. 예.
그쵸, 그쵸. 박지원을 잡았거든요, 맨 처음에.
아.
그때 김대중이 부천역에 지지유세를 하러 왔는데 그걸 잡았어요.
<laughs> 야, 진짜 대단하네.
개인기로.
와.
근데 이제 <laughs> 자, 군대에 있을 때 그 도지사입니다와, 저는 근데 사실 도지사입니다는 그냥 왜 저랬을까 했는데 그보다 더 추잡해 보였던 게 코로나 때 마스크 제대로 안 쓰다가 쓰라 하니까 뭐 내가 누군지 알아의 모습에서는 진짜 그게 아마 그 마스크 열고 뭘 하다가 아마 뭐 경찰이거나 뭐 그런 질서를 유지하는 분이 쓰라고 했겠죠?
아, 예. 아. 음. 누구한테 한 얘기인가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가 내가 누군지 알아. 너 내가 뭐 이거는 진짜 추악하잖아요.
행동도 매우 부적절한데 시기와 장소도.
<laughs> 그 대사는 확실하고 유튜브 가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분이 구태가 됐구나 생각했는데 갑작스럽게 나이 74살의 대통령 후보를 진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권수석께서 아주 잘 설명해 주셨다시피 김문수 후보는 한계가 너무 뚜렷한 인물입니다.
네. 그쵸.
이미 9년 전에 대구
네. 그쵸.
수성갑을 민주당에 내줘버릴 만큼 진짜 한마디로 맛이 가버린 분이거든요.
그쵸. 김부겸한테 해줬죠. 네.
정치인으로.
<laughs>
이게 제가 나가도 이렇게 발릴 것 같진 않은데.
그쵸, 그쵸.
예. 하지만 이런 분이 재기해서 유력한 경선 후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강성지지층 입맛에 맞는 정치활동이 있었다.
그쵸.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계엄 이후에 국회 본회의에서 그 국무위원들 중에 유일하게 사과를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모두 일어나서 그 90도 인사를 했죠.
맞죠. 네네.
그때가 서영교인가가 시켰어요. 그 엄청 굴욕적이거든요. 서영교 같은 아줌마가 사과를 시킨다고 사과를 해야 되나?
그쵸.
나도 뭐 죄송한 마음 당연히 갖고 있겠지만 저 아줌마, 아니 그 하여간 서영교가 시킨다고 해야 되나?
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유인촌 장관도 사과를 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하여간 김문수 도지사, 아니 장관 혼자 그냥 딱 그 국무위원 자리에 앉아서 미동조차 안 하는, 예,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네.
그게 이제 김문수 후보의 그 별의 순간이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네네.
이런 김문수처럼 그 강성지지층만 열광하는 정치인의 전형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쵸.
예, 확장성이 없다.
네.
예, 하지만 당내 경선은 어찌됐건, 예, 이긴다.
이긴다.
예, 이러한 아주 진실을 아는 김재원 같은 정치꾼들이 대선 결과는 제껴놓고 이제 차기 당권을 먹기 위해 김문수 옆으로 붙는 것이 이제 여의도의 중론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저는 보면 볼수록 이 김문수라는 사람은 엉덩이가 이제 무거워질 대로 무거워서 국회의원들이 이제 더 이상 뼈를 깎는 다이어트 변환하기 싫고 제 펜타닐처럼 찾아가는 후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렇게 펜타닐을 찾게 되면 결말은 정해져 있습니다. <laughs> 국힘 득표율은 이제 20%대를 맴돌 것 같은데 이런 걸로 보면 이준석 후보로서는 김문수가 괜찮은 상대인 거죠.
맞습니다. 국힘 후보를 20% 안으로 아까 말했던 그 동탄 모델처럼 국힘 후보가 20% 안으로 묶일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후보가 김문수 후보입니다.
네네. 그쵸. 네네.
예, 한동훈 전 대표는 빅3 중에 유일하게 이제 탄핵 찬성 후보라는 점에서 중도 보수 표심을 이준석 후보와 갈라먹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쵸.
예. 그렇다고 또 한동훈 후보를 아주 극혐하는 이 강경보수층이 또 이준석 후보한테 오진 않아요.
오진 않아요.
예. 윤호개인 같은 아주 희한한 데로 튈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지금 뭐 황교안 후보도 뭐 출마 준비하고 있다는데 뭐 그런 대로 튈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또 홍준표 후보는 또 특유의 그 익살과 이 개그가 있어가지고 살아있거든요, 이게.
네네. 네네.
이게 또 2030한테 이 소구력이 있어서 그 부분에서 2030 표심을 이준석 후보와 갈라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건 데이터에도 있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여론조사 데이터상에도 이런 현상이 이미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중도 보수는 외면하고, 완전히 외면하고, 또 20% 내외의 강경 보수를 고스란히 묶어 놓을 수 있는 후보가 누구냐?
네. 네. 네.
예, 바로 킹문수입니다.
그쵸, 그쵸.
예, 홍준표가 지난 탄핵 대선 때 24%에 그치지 않았습니까?
네.
아마 김문수 후보가 되면은 이때 기록 넘기지, 예, 넘기기 쉽지?
그쵸. 이 24 홍준표가 개인기로 많이 만든 24죠. 예.
예, 예. 그래서 넘기기 힘들고 20% 안으로 충분히 묶을 수 있다. 그래서 저희한테는 이 킹문수가 희망이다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하나 걱정되는 게 이 동탄의 기적이 가능했던 이유 중 하나가 토론에서 이 한정민 후보가 좀 생각보다 빠릿빠릿하게 공영운을 같이 이제 전방 압박을 같이 해줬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김문수 후보가 연배도 상당하고 벽창호 스타일에 어떤 대화가 오갈지 뻔해요. 이제 이재명이랑 둘이 할 말만 죽어라 하고 이러면 사실 이제 이준석 의원이 날뛸 공간이 잘 안 드러날 것 같아서 요런 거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의미 없는 걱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준석 후보 그 특유의 스피커 파워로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또 이런 거 잘하잖아요. 판 깔리면. 예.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김문수보다 더 매섭게 이재명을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보수 표심이 이준석을 다시 보게 될 것이고, 또 어떤 때는 이재명과 연합하면서 이제 저 내란 동조 세력들을 공략을 하면은 또 중도 표심을 얻어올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이렇게 희망 섞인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국힘 경선 결론을 말해보자면, 예, 저희의 예측입니다. 빅3 중 이제 김문수와 한동훈이 결선 투표까지 가고, 예, 결선에서는 김문수가 반탄 결집에 아주 압도적인 힘을 모아서 one side하게 한동훈을 이긴다. 이렇게 그냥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진짜 번외편입니다. 정말 이제 국힘 내부에서 지금 공작이 들어가고 있다는 한덕수 총리는 대선 후보로 이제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제 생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대통령 대행을 하고 있을 때 진짜 국가적인 난제를 사실 미국 정권 바뀌고 국가적으로 힘들었잖아요.
네.
이럴 때 진짜 난제를 훌륭하게 해결을 하거나 정말 리더십 있는 그 대행의 모습을 보이면 저는 중도 확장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한덕수 총리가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이 헌재 재판관 임명할 때 볼 수 있듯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주 편향적이고 되게 줏대 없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쵸.
네, 누가 봐도 뭐 이거는 단언은 할 수 없지만 윤석열의 사주를 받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꼭두각시였죠.
네. 내란 수계의 40년 지기 친구이자 정확히 46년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대선 캠프 출신이면서 법제처장 임기 때는 김건희 수호에 여념이 없던 인물을 헌법재판관에 밀어 넣었습니다. 예. 마은혁 때 그 권한대행은 소극적으로 권한 행사를 해야 된다면서 차일피일 미루던 모습은 오간데가 없었죠.
그쵸.
네. 한덕수 총리의 이런 모습은 유권자들에게 그분이 윤석열과 또 친윤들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 저만 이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는 인상을 아주 심어지기에 충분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사실 탄핵 직후 대선에서 탄핵당한 대통령 거리를 안 두고 유의미한 결과를 거둘 수 있다는 생각이 전혀 들질 않습니다. 그리고 단일화라는 것도 어느 정도 국민들한테 이제 좀 소구력을 가질 수 있을 때 단일화가 가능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 국민 중에 한덕수에게 기대를 걸고 있는 사람이 이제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그래서 대선에 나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조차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쿠데타에 실패한 괴뢰 정부의 설 2위가 예, 그 다음 대선에 당선이 될 정도로 한국 사회가 이 만만한 곳이 아니거든요.
네네. 그쵸.
예. 그리고 뭐 한덕수 총리께서 뭐 외교통상 전문가라고 하시는데 뭐 이거는 진짜 이견의 여지가 없지만 5년 내내 무역 협상 할 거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예. 그동안 저지른 그게 있는데 이것만 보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laughs> 그 누가 상대하든 아주 곤란할 거는 맞을 것 같거든요. 뭐 예.
그쵸.
결국 한덕수 돌풍은 이제 김문수 돌풍과 맥락이 유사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네.
예, 대선은 포기한 친윤과 용산의 세력들이 어떤 차기 당권을 장악하기 위한 어떤 프로젝트의 일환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예, 윤석열이라는 어떤 가두리 양식장이 망가졌으니까 이 물고기들 못 도망가게 김문수나 한덕수로 또다시 이 가두리를 치려는 것이죠.
네.
그런데 예상을 해보자면 그냥 한덕수 총리 못 나오실 것 같아요. 예, 지금처럼 그냥 간보다가 그냥 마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나오게 되면 말년에 또 진짜 저는 이번 경선 과정이 보수가 더 이상 그들이 알고 있는 방법이 답이 아니라는 걸 깨닫는 과정이 되길 바랍니다.
네. 네.
이번 대선 사실 개혁신당과 이준석에게 아주 어려운 대선이죠. 그러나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이 보수 재편의 헤게모니만큼은 개혁신당이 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예, 그러면 저는 공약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리고 안타깝게 2등이 되더라도 진짜 보수 정치의 재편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쵸.
예. 그리고 저는 그 기적의 역사가 이미 시작되고 있다고 봅니다. 하루 그 13만 유동인구의 강남대로에서 그 선거 캠프를 차린 것부터가 그러니까 사고 자체가 다르고 그 보법이 다르다.
맞습니다.
예.
어우, 그래픽도 되게 깔끔하고
예, 그렇죠. 강남대로 한복판에 그 대형 현수막을 달 생각을
딱 이제 오늘 헌팅하러 술 먹으러 가는 20대 친구들 그런 거 보면서 친숙해져서 대선 때 이준석이나 찍어야지 뭐 이런 것도 사실 큰 도움이 되겠죠, 선거에.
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 강남대로에 진짜 임대료 그냥 월 2억 가까이 내면서 적자, 무조건 적자거든요. 그러면은.
그쵸.
그런데 막 파이브 가이즈 들어가고 막 뭐 안테나 그 각종 그 대기업들의 그 안테나 매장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아주 마케팅 효과가 센 건데 그런 걸 대선 후보가 노리는 거예요. 아주 대단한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김 작가 TV와에서의 그 박정호 교수 그리고 김 작가님과의 그 대담을 보면서 그간 이준석 후보가 얼마나 그 차기 지도자의 자리를 잘 준비해 왔는지 볼 수 있었는데요.
네네. 네.
뭐 저는 그 영상을 한 두 번 봤는데 이준석의 정책이 뭐 최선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그 영상에서 보여준 이준석 후보의 어떤 문제인식과 그리고 문제 해결 방식, 네, 이거는 여야의 모든 대권 주자들과 비교해서 감히 뭐 최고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예, 이런 점들이 이제 구태보수 후보들과는 이제 압도적인 차별점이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이번 대선 승리에 밑거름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준석 후보가 아주 잘 싸워서 보수 정치가 재편이 되기를 바라는, 그리고 한국 정치도 재편이 되기를 바라는 품위지켜의 김선수.
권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